안녕하세요. 주부가짜 제라진짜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조금 넘은 시간이고요. 저희 집은 동양이에요. 우리 짜랑님들 지금 뭐하고 계실까요? 저는 가드닝 하면서 물 주다가 갑자기 또 그 카메라를 켰는데요. 카메라를 켠 이유는 두두두두두둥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나눔은 음, 제가 택배로 발송하는 게 아니라 직접 오셔가지고 가져가는 그런 나눔이거든요. 여기 창가 쪽에가 방충망이 있어가지고 여기 아랫부분이 해가 제일 안 들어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좀 웃자랐기도 해서 가지치기를 해야 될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나눔을 하려고 하는데요. 분양을 했을 때 저희 집하고 가깝다고 하시면서 직접 오셨던 우리 짜랑님도 계셨는데 만나서 좀 반갑고 어, 긴 수다는 떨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만나서 이렇게 전달하는 방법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방식으로 직접 오셔가지고 받아가는 걸로 제가 나눔을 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인천에 살거든요. 인천하고 부천 경계선에 살아요. 그래서 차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거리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멀리서 오신다 그러면 저도 부담스러울 것 같고 혹시 그러실 분은 안 계시겠지만, 그죠? 여기 인천이고 여긴 부평이에요. 어떤 친구들을 나눔을 할 건지 잠깐 보여드리고 계속 영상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짜잔! 정말 엄청 못 자랐죠. 베란다에 그 선반에 있는 친구들 제가 꺼내온 친구들인데요. 여기 있는 친구들을 나눔을 하려고 하는데 보시고 헉! 하고 놀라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엄청 많이 웃자랐는데 어, 대부분 훈둥이들이에요. 훈둥이들인데 꽃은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친구가 어, 레오나 갤럭시거든요. 레오나 갤럭시 정말 예쁘죠? 근데 얘가 수형 관리를 안 해주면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웃자라게 되거든요. 그래서 레오나 갤럭시 이 친구를 나눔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앤틱 로즈거든요. 그런데 정말 키가 웃자라고 많이 컸죠. 제가 봐서 이 친구는 잘라서 삽수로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이 친구는 한국 제라늄 솔메이트라는 친구인데요. 꽃이 정말 예쁜데 이렇게 웃자랐어요. 그리고 여기는 안나자넷도 있고요.
그리고 어, 나다케이크 꽃 이렇게 폈네요. 나다케이크, 여기는 하얀색 꽃이 피는 음, 국민 제라늄이거든요. 여기 지금 나눔할 친구들 몇 개 종류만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 화분태로 드릴 수도 있고 어, 삽수로 잘라서 드릴 수도 있거든요. 여기 친구들하고 또 모종들 몇 개 더 해가지고 제가 챙겨 드리도록 할게요. 댓글로 신청합니다 라고 적어주시면은요, 제가 어, 댓글 보고 딱 한 분께 나눔하도록 할게요. 초보이시면서도 삽목을 좀 하실 수 있는 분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 집하고 가까운 분이면 좋겠고, 이렇게 웃자라고 훈동이도 괜찮다, 적심 자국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받으시고 흉 보지 않으실 분, 이런 분이 신청해 주시면 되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짜랑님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